안녕하세요. 한빛TV입니다. 오늘은 정다경님 행사 정보가 있어서 콘서트 소식이 있어서 전달 드릴게요. 네, 4월 8일입니다. 4월 8일 네, 오후 6시 30분에 김천 신바람 행복 콘서트에 나오시는데요. 장소는 김천 스포츠타운 주차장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네, 다음 소식은 화순 고인돌 축제에 정다경님 나온다는 소식인데요. 네, 오후 6시죠. 오후 6시에 화순 공설운동장, 네, 주소는 화순군 화순읍 학포로 2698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된다고 하니까요. 화순 축제, 제가 두 가지 축제 말씀드렸는데요. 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 저희 채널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